안녕하세요. 상도TV의 김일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요, 리맥스 610D입니다. 이어폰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것도 리맥스타의 610D인데요. 이 제품도 약간 가성비를 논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열어보고 확인해봐야지 알 수 있겠죠? 일단 구성품을 보면은, 일단 박스를 이렇게 열면은, 오, 이야, 오, 일단 가격에 비해서 박스는, 오, 이렇게 안 빠져. 잘 안 빠지네요, 이어폰이. 왜 그럴까? 이어폰이 잘 안 빠지네요. 여기 밑에, 뒤에 밑에 부분을 이렇게 눌러줘야지 빠집니다. 이어폰과 구성품으로는 ear cap 두 쌍을 제공합니다. 두 쌍을 제공. 그리고 파우치. 아니, 4만원대 이어폰에도 제공을 안 해주는 파우치를 제공해주네요. 파우치 제공해주는 건 정말 좋습니다. 이어폰에 대한 사용 설명서랑 품질 보증서겠죠? 중국어로 써져 있네요. 아마도 여기 리맥스 회사는 중국 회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어폰 선이 일반 이어폰에 비해서 좀 일반 이어폰들에 비해서 조금 긴 것 같습니다. 네. 또 디자인을 보시면 이 디자인, 이런 디자인 정말 샤오미 피스톤 3 제품과 약간 좀 디자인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물론 이런 식의 디자인을 가진 이어폰들이 굉장히 많지만 약간 좀 처음 볼 때 샤오미 피스톤 3를 연상했어요. 개인적으로 저는. 여기 음량 조절 버튼과 전화, 마이크도 됩니다. 그러면은 한번 들어보고 오겠습니다. 네, 청음을 해보고 왔는데요. 굉장히 청음 타임을 좀 길게 가졌습니다. 이 이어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버튼은요, 이 버튼 굉장히 잘 눌러집니다. 똑깍똑깍 버튼 잘 만들었어요. 네. 아니, 이게 이어폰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냐면요, 음질은 일단 이 이어폰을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저음 스테레오 이어폰이라 이렇게 나와요. 근데 굳이 막 저음까지는 아니에요.
중저음대 이어폰인 것 같습니다. 저음보다는 그렇게 완벽하게 저음은 아니고, 그렇다고 이게 막 고음은 아니고 중저음인 것 같아요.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많은 이어폰들과 이렇게 바꿔가면서 청음해봤는데도 중저음대 이어폰입니다. 중저음대 이어폰이고, 중저음대에서 약간, 그러니까 그게 알고 있는 일반 중저음 말고 약간 고음과 저음이 약간 강조된 고음 반 저음 반 이렇게 딱딱딱, 아무튼 네, 그런 이어폰이에요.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. 이어폰의 선을 보면은 이 선을 보고 이 이어폰이 왜 가격이 이 정도 나오는지 알 것 같아요. 이어폰 선은 딱히 그렇게 이게 좋은 이어폰은 아니죠. 이게 그렇게 좋은 선은 단선이 될 수 있어요. 이게 단선, 네, 그렇게 선이 좋은 건 아닙니다. 그래도 이어폰 케이블은 패브릭 케이블이 좋은 것 같아요. 단선도 안전하고, 네, 굉장히 많은 생각을 가지게 해준 이어폰입니다. 네, 아, 이거 전 그렇게, 네, 말을 조심히 해야죠. 아무리 저는 안 좋은 제품이라도 그러니까 저는 제품이 좋든 안 좋든 간에 이걸 선을 확실히 긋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가격에 비해서는 막 이 제품도 막 가성비 제품이라고 해요. 막 사람들이 하면은 가성비 있다. 근데 요즘 이어폰들 다 가성비 좋은 것들이 많아서 이게 그렇게 가성비를 논하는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매번 매 제품들이 다 좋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. 항상 그냥 그런 제품입니다. 네, 여기까지 상더티비의 김일이었습니다.
I know I'd go back to you. I know.